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사교육, 입시교육 25년 하고 어떤 교육이 우리 아이들이 행복할까? 또 저는 어떤 교육으로 행복한 사람이 될까라고 고민하다 하브루타 교육을 12년째 하고 있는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 소장 김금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가 좀 말씀을 나눌 거는 하브루타 메타 코칭으로 우리 아이 학습과 삶에 성공하자. 하브루타도 생소하신 분이 있을 것 같고 메타 코칭은 또 뭐지라고 생소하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잘 풀어가시면 여러분들 자녀의 학습과 삶에 성공하는 어떤 중요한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식 농사를 논농사, 논농사 그러잖아요. 그 1년 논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뭐가 잘 그 주인이 잘 해야 될까요? 물꼬입니다. 물꼬. 네. 그 논농사가 잘 되려면 물이 잘 유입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 물이 잘 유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주인이 물꼬를 잘 터줘야 돼요. 그래서 이 물꼬가 결국은 1년 농사를 판가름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브루타 메타코칭으로 10년 공들이면 100년이 행복하다. 아주 기본적인 건 대화입니다, 여러분. 대화. 근데 대화를 어떻게? 메타코칭으로. 메타코칭? 어떤 한 단계 높은 어떤 코칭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10년을 공을 들이면 100년이 행복하다. 그럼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100년이 행복하려면 대화의 물꼬를 잘 터야 됩니다. 네, 아까 뭐라 그랬죠? 논농사는 물을 잘 트는 물꼬고 우리 자녀들을 잘 성장시키려면 대화의 물꼬입니다. 그러면 요즘 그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챗GPT 시대. 오늘 제가 아침에 그 신문을 보고 왔는데 챗GPT가 그 첫 페이지더라고요. 챗GPT 시대에 대비하는 하브루타 독서 메타 코칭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챗GPT에 잘 적응하려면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질문하는 아이로 키워라. 질문하는 교육을 해야 된다. 그 어떤 것에 대해든 호기심을 갖고 질문해야 된다. 그 질문이 지금 다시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질문하는 아이로 키워야 된다. 우리 하브루타가 핵심 키워드가요. 짝, 질문, 경청입니다. 짝에게 내가 궁금한 걸 질문하고 짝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고 그리고 또 짝의 생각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고의 확장을 가져야 되는지 이게 하브루타는 핵심이 질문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3000년 전부터 지금 미래를 내다보는 정말 챗GPT 시대까지를 내다보고 이 교육을 했을까요? 네, 그거를 직접 물어봐야 되겠죠. 하지만 그들이 3000년 동안 질문으로 그들의 자녀들을 또는 그들의 가정이 행복하고 또 그들이 어떤 능력 있는 인재로 성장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교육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아이들에게 질문하는 아이로 키워야 된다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보죠. 하브루타가 도대체 뭐야? 오늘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거고 또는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 또는 하브루타 교육이 너무 궁금해서 열심히 배우시고 적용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하브루타의 정의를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짝하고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한다. 이게 하브루타입니다. 근데 첫 번째 지금 짝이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왜 이렇게 짝이 중요해서 첫 번째로 나왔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지금 그 코로나가 팬데믹 끝나고 이제 부모님들도 그 오전에 애들 학교 보내놓고 뭐 카페 같은 데 가서 잠깐 입 털기 하죠. 네. 그럴 때 세 명이 모여있다. 그러면 어때요? 세 명이 골고루 똑같이 이렇게 대화의 시간과 양과 이걸 똑같이 가져가나요? 그렇지 않죠. 어떤 사람이 좀 더 많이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좀 더 듣기만 하고. 그래서 짝토론은 소외된 사람이 없다는 게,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효율적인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그랬죠? 질문. 저희는 아마 초중고 시절을 특히 우리 성인들은 더 그럴 거예요. 질문에 답만 하는 삶을 살았죠. 네. 그래서 오히려 질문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 교육을 뭐 주입식이라고 뭐 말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에게는 질문할 기회가 별로 없었다. 그러면 질문이 정말 왜 나와야 되느냐? 내가 궁금한 걸 가지고 대화하는 게 진정한 공부인데 누군가의 질문에 답만 하면 그 다음 단계가 대화 끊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질문하고 서로 대화하고 어디까지 넘어간다? 토론까지 넘어간다. 토론은 뭐예요? 자기 생각을 충분히 피력하면서 설득도 해보고 설득도 당해보고 그런 과정이죠. 그 다음에 논쟁은 뭘까요? 논쟁은 찬반을 나눌 수 있는 논쟁을 가지고 치열하게 내가 그의 의견을 설득을 시켜서 승자와 패자가 있는 걸 논쟁이라고 합니다. 일종의 디베이트라고 하죠. 이런 과정을 하브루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좀 더 하브루타의 구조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하브루타는 히브리어로 하베르라고 말합니다. 그럼 하베르도 또 처음 들어봤죠? 하베르는 짝, 스승, 네, 친구라는 개념이고요. 짝 친구랑 뭘 했다고? 토라, 탈무드를 공부하는 방법인다? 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치열하게 토론하고 논쟁한다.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하브루타는 짝이라는 하베르 짝과 함께 토라, 탈무드를 치열하게 토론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토라는 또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들어보지 못한 분도 계실 것 같아요. 토라는 구약에서 모세 오경입니다. 앞부분 구약의 모세 오경이에요. 네, 그러면 탈무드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모세 오경을 근간으로 해서 영성을 키우기 위해서 또는 인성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삶의 스토리를 만든 것이 탈무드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치열하게 토론하는 과정이 하브루타의 구조입니다. 그러면 하브루타의 핵심 요소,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짝하고 질문하고 또는 짝에게 질문했으니까 뭘 해야 되겠죠? 내가 궁금한 걸 질문했으니까 뭘 해야 되겠죠? 잘 경청하겠죠. 네. 그래서 그러면 짝에게 내가 궁금한 걸 질문하고 잘 경청하는 과정에서 뭐가 일어날 것 같아요? 배움이 일어나는데 그 배움이 일어나는 건 짝이 그러면 나에게 배움을 주는 거는 얘기를 하느냐면 스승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브루타는 짝이 친구이기도 하고 스승이라는 개념도 큽니다. 왜? 나에게 배움을 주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하브루타 핵심 요소는 짝, 질문, 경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려서부터 그 경청하는 능력이 뭐랄까요? 그런 자세가 부족해서 어떤 그 지금도 우리 성인들은 경청하는 힘이 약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경청을 제대로 배우는데 80년 걸린대요. 그럼 여러분 80세를 못 넘기시면 경청을 배우다가 돌아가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브루타의 핵심 요소 짝, 질문, 경청. 네. 그러면 이들이 토라나 탈무드가 어떤 형식인가요, 여러분? 논설문 형식인가요? 아니면 스토리 형식인가요? 이야기 형식이죠. 그러면 유대인들이 3000년 동안 스토리로 가르쳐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야기 형식으로 만든 걸로 치열하게 토론해라 이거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스토리로 가르쳐라 라는 걸까요? 그러면 스토리가 어떤 사람 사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동물 이야기일까요? 사람 사는 이야기죠. 네, 사람 사는 인성과 영성을 키워주는 사람 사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런 사람 사는 이야기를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할까요? 인문학입니다, 여러분. 인문학은 사람 사는 이야기예요. 그들이 사람 사는 이야기로 3000년 동안 치열하게 토론한 이유는 뭘까요? 핵심적인 건 이겁니다. 삶과 학습을 일치시킨다. 삶과 학습을 일치시킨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런 얘기죠. 아시잖아요. 누구네 땡네 아들이 정말 어려서부터 참 힘들게 살아왔는데 부모님도 힘들게 산 삶이었는데 걔가 어려서부터 철이 났었어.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더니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에 들어가서 부모님을 너무너무 잘 모시더라고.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그 철이 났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요? 저기 광양제철소의 철입니까? 아닙니다. 생각하는 힘이 있다는 거죠. 네, 사고하는 힘이 있다는 거죠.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며, 내가 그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가치를 실현하며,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가족을 좀 더 어떻게 풍요롭게 살게 할 것이며, 이걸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그 아이는 학습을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내 삶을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가를 같이 갖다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스토리를 가르쳐야 합니다. 삶과 학습을 일치시킨 거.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래, 너만큼은 고생하지 말고 지금 아무 생각하지 마. 공부만 해, 공부만. 그래서 공부만 하다가 어떻게 되죠? 공부만 계속하는 자식이 있습니다. 공부만 계속하는 자녀가 있어요. 40대, 50대까지. 네, 조금 심한 말을 표현한다면 부모님의 연금을 같이 나눠 먹고 사는, 그래서 학습과 삶이 분리되는 삶을 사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3000년 동안 삶의 이야기로 내 자녀에게 치열하게 토론한 거는 결국은 학습 따로 삶 따로가 아니고 학습과 삶을 일치시켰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스토리를 세상의 개념을 체화시켜라. 이게 아까 말했죠. 그 아이가 열심히 공부해서, 그 공부해서란 말이 개념입니다, 여러분. 그쵸? 그러면 그 이야기 속에 개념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탈무드를 보면은 굉장히 내용이 쉬워요. 뭐 10살짜리, 8살짜리, 가끔은 7살짜리도 이해할 수 있는 그야말로 이소무화 수준의 탈무드를 가지고 랍비나 학자들이나 성인들이, 부모와 자녀가, 어린 자녀와 성인이 된 부모가 얘기 나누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교재가, 텍스트가 쉬워야 된다는 거예요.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운 텍스트지만 그 안에 중요한 핵심적인 개념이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개념을 찾아내요. 결국은 찾아냅니다. 그 찾아내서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자선이 무엇인지, 나눔이 무엇인지, 배려가 무엇인지를 찾아내서 내가 깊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짝이랑 친구랑 그 개념에 대해서 서로의 생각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뭐를 할까요? 결국은 나를 투영하죠. 그럼 나는 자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 내가 자선에 대해서 뭔가 하고 있는 게 있나? 내가 생각하는 공부는 무엇이지? 내가 생각하는 효는 무엇일까? 나를 투영시키는 거예요. 굉장히 여기가 중요한 거죠. 나를 투영시킨다는 거. 우리가 진정한 공부의 끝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나를 투영시켰어요. 나를 투영시킨다면 어때요? 그럼 나는 내가 효도를 이렇게 해야 되겠네. 내가 지금 효도하고 있는 게 조금 다르게 좀 접근해야 되겠네. 아니면 내가 공부하는 생각이 엄마 아버지만 잘못 있는 게 아니고 돈만 벌기 위해서 아니고 진짜 나의 어떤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해야 되겠네. 그런 문제 해결 능력까지 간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유대인들은 스토리로 세상의 개념을 체화시켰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쩌면 진정한 공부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하브루타로 메타인지를 높이는 메타코칭이 필요한 이유. 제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12년 동안 제가 하브루타를 해보니까 학생도 하고 부모들도 하고 시니어 분들도 하고 정말 유아 수준의 아이들도 유아 유치원들도 해보고 다 해봤어요. 그런데 특히나 하브루타를 하고 나면 공부가 재밌어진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그리고 놀랍게 부모교육 하신 분들이 내 자녀를 위해서 왔어. 내 자녀에게 뭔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왔어. 그런데 이상하게 본인이 성장하고 있다고 얘기를 참 많이 해요. 내가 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부가 너무 재밌었어요. 저 좀 더 공부를 들어가 볼래요. 뭐 상담 공부를 해볼래요. 학위 공부를 해볼래요. 박사를 좀 넘어가 볼래요. 놀라운 일이에요. 이게 공부가 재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브루타로 메타인지를 높여가는 과정이 저는 굉장히 한 단계 높은 메타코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지껏 해왔던 게 하브루타로 메타코칭을 한 거죠. 우리가 메타인지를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메타인지라는 말은 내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힘이에요. 이게 메타인지입니다. 그래서 그 나를 정확하게 파악하니까 나를 알게 되니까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브루타로 메타인지를 높이는 메타코칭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하브루타를 하게 되면, 가정 아래서 하게 되면 대화가 잘 됩니다. 네, 왜요? 상대방의 어떤 감정을 물어봐주는, 또 상대방의 생각을 물어봐주는, 내 생각이 뭐야? 또 왜 그렇게 생각했어? 아하, 그렇구나 라는 경청하고 인정하고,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존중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 대화가 잘 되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애착 형성이 잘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부모 교육에서 굉장히 이것도 중요한 얘기인데, 내가 자녀랑 애착 형성이 안 되면 안 된 상태에서 자녀가 머리만 좋아지고 학습적으로만 잘 돼서 어떤 성인이 돼서 어떤 한 분야에 성공을 했더라도 애착 형성이 안 된 부분은 분명히 어떤 그 한 부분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삶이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잘 될 경우에는 애착 형성이 잘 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대화가 잘 되고 애착 형성이 잘 되면 어떨까요? 대화의 다음 단계는 뭐죠? 뭔가 토론해 보는 거죠. 치열하게. 요 단계까지가 잘 됩니다. 토론이 잘 되는 건 뭐죠? 토론이 잘 된다면 뭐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유대인들이 스토리로 세상의 개념을 체화시키는 데까지 좀 더 한 단계 더 나아간다는 거예요.
요즘 대학교 입학할 때 문이과 통합이 돼서 질문들이 어떤 인터뷰들이요, 실은 개념 질문입니다. 개념 질문이에요. 2018년도에 대학 입학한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받았더라고요. 자네는 공부의 목적이 무엇인지 5분 이상 말해보시게, 사랑이 무엇인지 또는 행복이 무엇인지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5분 이상 말해보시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 행복, 공부 이런 것들이 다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토론까지 넘어가면 가정 안에서 이런 개념들이 저절로 아이 생각의 체계화, 아이 생각 안에 체계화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것들이 결국 뭐예요? 대화 잘 돼, 토론 잘 돼, 개념 교육 잘 돼 있어. 그리고 애착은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 바탕에. 그럼 뭐예요? 그 아이는 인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이렇게 말하죠. 대화가 잘 되는 집 아이들이 행복한 인재가 된다. 네. 가끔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이제 개천에서 용 안 난다. 이것도 조금 어쩌면 좀 아쉬운 얘기기도 하죠. 개천에서 용도 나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가 잘 되는 집 아이들이 인재가 된다는 말은 저는 틀림없는 얘기 같아요. 결국은 행복한 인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메타코칭, 하브루타로 메타코칭이 필요한 이유는 이런 것들을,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즘 이제 우리가 이것도 교육이잖아요. 하브루타도 교육이고 메타인지를 통해서 메타코칭을 높이는 것도 교육입니다. 근데 우리가 2021년이 우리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어떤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전환점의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뭐 다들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뭐 대학을 들어갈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죠. 뭘까요? 문이과 통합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문이과 분리된 상태에서 대학을 다 들어갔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성향대로 문과 가서 공부했고 또는 이과 가서 공부했는데 이제는 통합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삶에서도 내 삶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살아내야 되지? 이런 경우 전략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 아이가 학습이든 어떤 행복한 거든 어떤 전략이 있어야 되는지 우리 부모님들이 아직 우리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런 전략들을 갖고 있어야 돼요. 부모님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느 시기까지는. 그러면은 문이과 통합 시대에 어떤 전략이 절대적으로 필요할까? 저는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독서. 왜 독서냐면은 내가 문과 성향이지만 이과 공부를 해야 되고 이과 성향이지만 문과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통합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배경 지식이 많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독서해야 되는데 그냥 독서가 아니고 뭐라고요? 토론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토론까지. 그냥 혼자 있고 느끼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랑 치열하게 토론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누군가랑 토론해 본다는 게 결국 뭐예요? 독서력입니다. 독서력. 독서력이 뭘까요, 여러분? 독서력이 책을 읽어내는 힘입니다. 그냥 읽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힘을 기르는 게 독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독서력이? 독서력은 요즘 이렇게 문해력, 문해력 하잖아요. 당연합니다. 책을 읽어내는 힘은 문장을 이해하는 힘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문해력은 결국은 또 뭘로 넘어갈까요? 기초학습 체력입니다. 우리가 문해력에서 끝나잖아요. 근데 문해력은 뭘로 넘어가? 기초학습 체력입니다. 유대인들이 3000년 동안 했던 것이 기초학습 체력을 다진 거예요. 생각하는 힘을 기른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방향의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학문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렀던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자, 이런 기초학습 체력, 생각하는 힘을 길렀기 때문에 뭐 과학의 분야로, 경제 분야로, 어떤 뭐 또는 뭐죠? 그 영화 분야로, 뭐 너무나 다양한, 그쵸? 네. 이런 분야에 두각을 나타낸 이유가 생각하는 힘을 길러줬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죠? 우리가 제 교육을 폄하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너무 학습에 치우쳤어요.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넌 고만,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 고만, 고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그럼 뭐예요? 생각 없이 공부만 하라는 거죠. 근데 그게 언제까지예요? 생각 없이 고민하다가 나중에 이제 부모님들이 뭐라고 해요? 대학교 들어가면 너는 왜 이렇게 생각이 없니? 왜 너는 이렇게 생각이 없어? 내가 네 그 수강 신청하는데 내가 왜 너한테 그거를 얘기를 해줘야 되니? 아니, 엄마가 좀 도와달라고 부모님이 하신 거예요. 생각 없이 그냥 따라와라. 그쵸? 좀 불편하신 얘기인 줄 알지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교육부에서 바칼로레아 교육을 도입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국제 바칼로레아. 부총리께서 지난번에 발표를 하셨어요. 우리 교육에 국제 바칼로레아를 도입을 하겠다. 이게 국제 바칼로레아가 뭐냐면 이거는 민간단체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이에요. 스위스에 본부가 있고 이제 그 초중등 교육을 이 교육을 다 수료하면은 세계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인문학, 수학, 예술 통합교육이에요. 왜냐하면 스위스에는 그 굉장히 세계적인 본부들이 많이 와 있는데 그들의 자녀들의 교육 문제가 조금 문제가 됐었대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만 다 이수하면은 세계적인 유수 대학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 어떤 그 과정입니다. 네. 그런데 이걸 우리나라에 도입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대구나 또는 그 국제학교 같은 데서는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이 도입이 돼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국제 바칼로레아 학습자상, 국제 바칼로레아 추구하는 학습자상이 뭐냐면요. 탐구하는 사람, 사고하는 사람, 도덕적 신념이 강한 사람, 배려하는 사람, 균형을 갖춘 사람, 지식을 갖춘 사람, 소통하는 사람, 열린 마음을 갖춘 사람, 도전하는 사람, 성찰하는 사람.
지금 보니까 다 좋은 말만 다 나와 있죠. 네, 교육은 원래 좋은 말이 모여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들이 결국은 저는 하브루타 교육하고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요. 하브루타 교육의 학습자상하고 같은 겁니다. 우리가 12년 동안 이걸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겁니다. 그래서 바칼로리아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대화하고 토론하고 소통하시면서 그러면 이것들은 저절로 다 키워지는 거기 때문에 또 이거 어디 가서 배워야 돼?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